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낳은 아들입니다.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에게 소아시아를 순방하면서 쓴 편지 형태의 서신입니다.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목회에 도움이 되는 예배의 질서, 경건한 신앙생활, 교회 직분자의 자격, 성도의 양육과 같은 교회 생활에 필요한 말씀을 편지에 담아 디모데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디모데에게 그런 메시지들을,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사랑하는 나의 제자야, 내가 너에게 귀한 사역의 편지를 하노라. 옥중에 나와서 소아시아를 돌면서 너에게 주는 이 생명의 말씀, 이것을 통하여 너의 치리하는 에베소 교회를 잘 돌봐라, 잘 사역하라. 그를 향하여 사도 바울은 구구절절한 편지 형태를 디모데에게 줘서 디모데의 목회 사역에 주는 귀한 말씀으로 디모데가 사용했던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은 신앙인으로 어떤 물질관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살고 있는 에이디 육십 년대의 엄격한 신분 제도 속에서 종이 믿는 주님과 상전이 믿는 주님은 어떤 모습으로, 그들은 어떻게 주님을 섬기고 어떻게 주님을 바라보며 종의 위치에서 제도가 엄격한 그 카스트 제도에서 종이 믿는 하나님과 상전이 믿는 하나님이 어떻게 같아야 되며 그들의 믿는 하나님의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께 드려야, 드려져야 되는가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여 상전이든 종이든 모두 같은, 같은 모습으로 어떤 신분의 고하를 말라 막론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격을 갖추는 것이 아니다. 모든 사람, 모든 하나님 앞에서는 종이나 상전이나 똑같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디모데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치라. 오로지 하나님 말씀만이, 성경만이 종과 상전의 모습을 똑같이 말씀하면서 그들의 드려지는 헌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을 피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향하여 몇 가지를 권면했습니다. 첫째로 이것들을 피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피하라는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십 절 말씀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야 에베소 성도들이 갖고 있는 물질관을 보았습니다. 종들이 갖고 있는 신앙의 물질관과 상전들이 갖고 있는 물질간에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종이 드려지는 예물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그를 보이고 있으며 상, 상전이 드리는 그 예물 속에 너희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선한 마음이 어떻게 드려지는 예물 속에 있는가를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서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돈에 대한 탐욕을 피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장 피해야 할 것은 물질에 대한 탐욕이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 돈을 사랑하면 안 되는 것입니까? 돈을 사랑함이 뭡니까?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라고 십 절 말씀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든 죄의 뿌리는 돈에, 돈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돈이 악의 뿌리가 되는 근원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온갖 부정과 부패는 돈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나옵니다. 살인과 미움과 물, 밀, 미움과 증오심은 물질로부터 근원을 밝힐 수가 있습니다. 뇌물과 사치와 방종의 시작은 돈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을 우리는 세상을 통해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주변을 통해서. 초대교회 사도 바울이 사역하는 그 시대, 그 시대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돈 때문에 가정이 파괴됩니다. 깨어집니다. 돈 때문에 살인과 방화가 일어납니다. 물질 때문에 형제가 시기하고 자매가 서로 헤어집니다. 실제 십 절 하반절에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질로 인하여 시험당한 많은 어둠들을 주님께서는 피하라고 말씀하셨듯이 하반절의 말씀에서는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하는 말씀.
두 번째는 자기를 찌르기 때문에 우리는 피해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돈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돈을 보면 내 영혼이, 내 심령이 어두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탐욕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탐욕의 끝은 무엇과 무엇이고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가져오게 됩니까? 탐욕은 많은 근심으로 자기 자신을 찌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탐욕을 통해서 우리 심령을 찌르게 됩니다. 탐욕이 증가하면서 우리 마음이 파괴가 됩니다. 모든 사람, 사람의 아픔을 갖게 됩니다. 병들게 만듭니다. 상대방을 송곳으로 찌르면서 그에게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탐욕과 증오의 끝은 결국은 사탄의 영과 어둠의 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속에 있는 이 어둠, 이 탐욕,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말씀으로, 신앙으로, 또한 우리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오로지 말씀을 붙들고 함께 삶을 살아가면서 이것을 극복하고 이겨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돈은 사람의 대상이 아닙니다. 돈은 단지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잠깐 필요하고 쓰고 사용할 따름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의 말씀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돈을 사랑하고 물질에 마음이 가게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세상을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이곳을, 이것을 피해 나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과 재물 중에 누구를 섬겨야 합니까? 우리가 섬겨야 할 대상은 어느 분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고 누구를 섬겨야 하는 것입니까? 왜 우리 성도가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십일조를 드리며 감사 예물을 드리는 것입니까? 그것은 물질이 내 인생의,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고 내 인생의 삶을 인도하는 안내자라는 것을 고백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 물질관을 온전히 올바르게 가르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습관, 십일조를 드리는 습관, 부모님에게 용돈을 받았을 때 우리 자녀가 그 예물의 십분의 일을 떼어서 하나님 앞에 주일날 드리는 그 마음이 그의 성장하는 삶을, 그의 미래를, 그의 가는 어린 시절을, 청소년기를, 청년기를, 장년기를, 노년기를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드리게 되는 삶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질은 배척해서도 안 됩니다. 물질을 등한히 하셔도 안 됩니다. 돈은 추하고 더러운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보조, 보조이고 보조 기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에게 필요하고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욱더 땀을 흘려 물질을 취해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덟 시간 너희는 땀을 흘려 일하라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여덟 시간은 내가 죽도록, 내 몸이 으스러지도록, 상관이 나에게 시키는 대로, 내가 우리 아랫사람에게 시키는 대로 그 일에 대해 맡은 일에 충직한 직분을 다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물질을 취해야 됩니다. 그러나 물질이 우리 자신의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앞장서서 그것이 내 위에 놓여질 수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내 심령 속에 그 물질의 중심이 있어서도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물질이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많은 물질을 취하십시오. 온전한 방법으로 물질의 많은 것을 모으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 그 도구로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물질을 사랑하거나 그것을 애인 삼아 나의 삶 모든 것이 그곳에 빠져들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질은 우리에게 편리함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해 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물질을 갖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질이 내 몸에 풍부하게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내, 나, 내 나로부터 멀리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질이 나의 우상이 되고 나의 하나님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세상을, 삶을 살아갈 때에 물질의 노예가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노예가 되며 하나님의 노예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이 한 새벽에 저희가 주님 앞에 몸과 마음을 드릴 때에 우리 주님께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너희가 세상 속에서 물질을 취하고 물질을 접하고 오늘 하루의 삶의 시작부터 세상에서 삶을 살아갈 때 물질을 취하되 그 물질의 노예가 되지 말고 하나님의 노예가 되면서 하나님의 노예로 삶을 살아갈 때 세상의 어떠한 어려움과 물질의 핍박 속에서 고통 속에서 그걸 넘어갈 수 있고 이겨갈 수 있는 그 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떤 세상에 취할 수 없는 금은 보화보다도 더 풍부한 놀라운 양식의 삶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예수사랑교회 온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여 디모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라. 물질의 노예가 되지 말고 물질의 어둠 속에 깔려있지 말고 물질을 넘어서며 물질을 이기며 물질의 승리자가 하나님의 노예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부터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두 주먹에 힘을 주시고 우리의 가슴 속에 주님을 사랑하며 우리의 발 끝에 힘을 주면서 세상을 살아갈 때 보란듯이 세상 속에 어떠한 어려움도 물질의 유혹 속에서 이겨나갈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예수사랑교회 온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